자, 시간이 좀 짬이 나서 어, 그 로망스 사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보겠습니다. 어, 사 단계는 베이스하고 베이스를 넣어주는 거죠. 베이스를 넣어주고, 그러니까 로망스 칠 때, 어, 만약에 베이스가 얘가 지금 미인데 위에 있는 미를 같이 쳐주는 거죠. 미, 얘가 얘도 미고 얘도 미고 얘도 미인데 그 옥타브 관계죠. 낮은 미, 중간 미, 높은 미. 얘는 더 높은 미. 그러니까 두 옥타브, 세 옥타브죠. 세 옥타브. 이렇게 그 옥타브 형태로 돼 있는 음을 같이 쳐주면은 얘가 듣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제 아, 음을 그 동시에 두 음을 동시에 치는 걸 말하는 거죠. 이거를 이제 두 음을 동시에 치는 거를 이 더블 스탑이라고 합니다. 더블 스탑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만약 이게 로망스 같은 경우는 E 마이너 키이기 때문에 미, 솔, 시죠. 미, 솔, 시. 그래서 미하고 미하고 높은 미하고 같이 쳐주거나, 아니면은 미하고 시하고 같이 쳐주거나, 미하고 솔을 같이 쳐주거나, 아니면 솔하고 시하고 같이 쳐주거나, 이렇게 두 음을 겹쳐서 치는 거를 이제 <clears throat> 그 더블 스탑이라고 합니다. 이 전형적인 이 더블 스탑 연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로망스가 예이고, 그리고 어, 그 일 도 오 도 미하고 미, 솔, 시니까 시하고 얘를 번갈아 치는 거를 이제, 이제 일 도하고 오 도를 번갈아 치는 거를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어, 그 altered라고, 번갈아, altered죠. Altered bass입니다. 이제 우리 그 뭐죠? 어, 그 하기로 한 그 노래가 뭐지? 여자일생. 여자일생 같은, 그러니까 트로트 같은 경우에는 altered bass로 일 도 오 도 낮은 음을 베이스를 일 도 오 도 일 도 오 도 이런 식으로 번갈아서 칩니다. 쿵짝 쿵짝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튼 그런 그 더블 스탑이나 뭐 altered, altered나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그, 아, 그러니까 기타 테크닉 관련된 것들이 이게 그 로망스에 아주 많이 포함이 돼, 설명을 안 해서 그렇지. 어, 우리 보면 이제 그 사랑으로라든지 이 전주 같은 것들 보면은 같이 그냥 미만 하나 달랑 치는 것보다 위에 있는 미를 같이 쳐주면은 이게 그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수업할 때, 어, 주민자치에서 수업할 때 보면은 선생님들이 이런 얘기를, 그러니까 좀 그 잘 좀 아시는 분들은 어, 선생님들이 이런 거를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시는데 이게 왜 좋은지는 얘기를 안 하시고 그냥 두 개를 같이 쳐라. 아, 듣기가 좋다. 이 얘기만 하시지 이게 무슨 관계인지는 말씀을 안 하시는데, 여튼 얘들은 그 더블 스탑이고 옥타브, 아 더블 스탑이 옥타브 관계 더블 스탑입니다. 일 도, 오 도 또는 같은 도의 옥타브를 같이 쳐주는 거예요. 동시에 쳐주는 거예요. 어, 이런 것들 아시면은 그 어, 전주, 반주 이런 거 할 때 아주 어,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했을 때 너는 치면 아주 멋있는데 나는 왜 이러냐, 이런 거에서 오는 겁니다. 여튼 사 단계 베이스 넣는 거, 이거 이제 운지도 좀 신경 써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베이스, 이게 월, 그 로망스가 왈츠곡이에요. 쿵짝짝 쿵짝짝 이게 왈츠곡이라 이 한 마디의 맨 앞에 이 베이스를 항상 넣어주는 거예요. 세 박자에서 맨 앞에다가 이, 이런 것, 이런 것이 버릇이 되면은, 버릇이 되면은, 어, 세 박자든 네 박자든 그 맨 처음에 베이스를 넣는 이런 연습을 해주면은 나중에 그 핑거 스타일이든 아니면 아르페지오 주법할 때 다른 사람하고 그 치면 달라, 달라, 다릅니다. 정말 달라져요. 이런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우, 이제 잘 안 되네.